소년범으로 형사 처분을 받은 거는 일반적인 범죄 경력조회에서야 안 나옵니다. 연예인 이슈가 이렇게 크게 불거지면 가장 이득을 보는 사람은 누굴까요? 이렇게 되면 항상 음모론이 나오죠. 이게 뭐 이슈로 이슈를 덮기 위해서 누구의 기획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가장 연예계 뉴스 중에 지금 빅뉴스가 되고 있는 거는 영화배우 조진웅 씨의 은퇴 선언이죠. 그 원인은 뭐다? 디스패치에서 조진웅 배우가 소년범으로 흔히 얘기하는 소년원, 이거와 관련해서 뭐 정치인들까지 조진웅 배우의 옹호하는 쪽, 주로 야당은 당연히 활동을 끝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, 소스가 어디냐, 이거 어떻게 알았냐. 왜냐하면 소년범으로 형사 처분을 받은 거는 일반적인 범죄 경력조회에서야 안 나옵니다. 범죄 경력조회를 이렇게 띄면 위에 범죄 경력조회가 뜹니다. 징역형, 집행유예, 그리고 벌금, 그게 쫙 뜨죠. 그리고 그거 말고 수사경력조회, 그건 뭐냐? 수사를 받았던 이력이 또 그 밑에 붙는데요. 수사경력조회에 뭐 기소유예 처분 받거나 뭐 이런 게 뜨는데, 소년범으로 어떤 형사처분을 받은 거는 그 밑에 뜹니다. 제 기억으로는. 저는 학폭 논란 때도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학폭도 사실은 연령대로 보면 다 중고등학교 다닐 때 일이니까 사실은 소년범에 해당하죠. 근데 조진웅 배우의 일이 크게 이슈화되고 있는데, 거기에 뭐 연예인, 방송인 조세호 씨의 조직폭력배와의 친분설, 개그맨 박나래 씨의 매니저들한테 갑질했다는 의혹까지, 이게 연예인들 이슈가 이렇게 갑자기 연달아 계속 터지는 경우도 거의 못 본 것 같은데, 이렇게 되면 항상 음모론이 나오죠. 이게 뭐 이슈로 이슈를 덮기 위해서 누가 공작한 거 아니냐. 근데 저는 그거는 별로 믿지 않습니다만, 우연인지 누구의 기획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기획은 아닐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, 연예인 이슈가 이렇게 크게 불거지면 가장 이득을 보는 사람은 누굴까요? 그것도 잘 모르겠네요.